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지금 현재 달성유통 2대째 아버지 다음으로 지금 대표 자리 아닌 알바, 직원 다 하고 있는 달성유통 대표 김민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달성유통에서 요 제품을 좀 요런 거 우리 주력 제품이다. 이런 거.
주력 제품이요.
네.
이 곱창김은 10월 말에서부터 12월 초까지만 나오는 김인데, 이 곱창이라는 이제 이름이 사람들은 뭐 그 돼지 곱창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곱창의 원초 엽체 자체가 꼬불꼬불하고 꼬불꼬불하다고 우리 이 사람의 신장이 곱창같이 생겼다 해서 곱창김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김 중에서는 가장 고급 김이죠.
아, 그렇구나. 이게 그 곱창기, 뭐 돌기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
예, 예. 돌김, 막김, 뭐 그리고 김밥김, 파래김 많죠.
요즘은 검은 반도체라고 워낙 김이 또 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피부 미용에도 좋고 유럽에서도 각광받고 있어가지고 힘들죠.
맞아, 맞아. 그러긴 한데 또 이런 어려운 점은 우리가 좀 대신 우리 국내에 계신 분들이 비싸게 먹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 이제 전체적으로 단가가 좀 올라가고 환경적인 것도 그쵸.
비싸게 드실 수밖에 없. 예, 그러죠, 그러죠. 환경, 예, 예, 예. 영향이 크죠, 영향이 크죠. 예.
그러니까 이게 김이 이게 온도가 수온이 올라가면 많이 수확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죠. 그러니까 추워야 돼요. 춥기도 하고 이 온도가 너무 추워도 안 되고 딱 그 계절이 있어요.
아, 아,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아까 말한 곱창김이 지금은 끝났고 지금 돌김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돌김은 보통 보면 저희가 그 용도가 좋은 돌김은 구워서 이제 소금 간해서 먹긴 하는데 구워서 먹으면 맛이 좀 떨어지죠.
음,
그 곱창김 같은 경우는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돌김은 굽든지 아니면은 이제 다른 용도로 써야 돼요.
음,
뭐 부각을 하든지 이제 돌김 나오고 나서 이제 만용김이나 김밥김 나오면 뭐 부각 용도로 쓰고 찌각 용도로 쓰고 하거든요.
음, 음,
지금 근데 제가 요새 지금 돌김이 나오는데 아버지도 그러고 저도 그러고 제 마음에는 안 들고 대신 이제 그 전에 들어왔던 저번 달에 들어왔던 김이 있는데 이 김을 내년에 팔기 위해서 좀 보관을 미리 축적을 해놨어요.
아하, 음,
다행히. 이거는 이제 실멸치, 그 다음에 이거는 볶음 멸치, 그 다음에 이 멸치는 까리고추 멸치, 그 다음에 여기는 고추장 멸치, 이거는 육수용 멸치, 이렇게 5가지로 분류를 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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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그러면은 진도 멸치가 가장 지금 좋다고, 그쵸?
그러죠, 그러죠.
그 왜 진도 멸치가 좋은 거예요?
진도 멸치가 좀 왜 좋냐면 이제 우선 멸치가 원산지가 어떻게 되냐면 국내에서 진도, 여수, 완도, 그다음에 남해안, 그다음에 서해안 멸치 그렇게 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서해안이나 남해안 멸치는 저희가 일반 그냥 국내산 멸치라고 해요.
네.
근데 이제 진도 멸치는 진도도 유명한데 진도에서도 뭐 장도, 죽항도 각 섬마다 자기네들 그 자부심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다른 멸치는 멀리서 잡아요.
네.
그래서 이제 멸치를 가져올 때 삶아야 되거든요.
네.
근데 삶으려면 소금을 뿌려서 삶아야 돼요. 그래야 안 상하니까. 근데 진도는 그 바로 앞에서 하니까 약하게 소금만 해도 그냥 간단하게 삶을 수가 있어요. 그게 덜 짜고 맛있는 거죠. 또 색깔도 더 이쁘고. 네. 그리고 진도 멸치가 유명한 게 다른 지역은 보통 한 번 나오면 똑같은 이 크기가 100개에서 200개씩 나와요. 근데 진도는 그렇게 안 나와요. 왜 그러냐면 쉽게 설명드리면 생산자 있죠.
네.
보통 다른 지역은 여기 생산자 안 나요. 이 사람도 지금 굴포라는 지역이에요.
네.
이 숫자가 뭐냐면 만든 개수. 이 숫자가 가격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인데 가격이 아니에요.
많진 않네요, 수량이 진짜로.
네, 그러니까 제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온라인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 만약 이 멸치를 샀어요, 온라인으로. 그러면 이 멸치를 사면 한 개를 사면 6개밖에 안 남잖아요.
네.
그러니까 못 파는 거죠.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이게 그 경매를 받으실 건데 전날 미리 가신다면서요?
그래서 아버지는 안 가죠. 저는 아버지는 안 가도 되죠.
그죠.
아버지는 멸치 본 눈이 있으니까. 근데 저는 멸치 본 눈이 없으니까 미리 가서 멸치를 만져보죠.
근데 이게 두 분이 어떤 뭐 이 멸치 좋다라는 게 일치할 때도 있지만 일치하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있죠, 있죠. 근데 아니 근데 틀리더라고요. 아버지 아들이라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걸 원했는데 말 안 했거든요.
네.
이걸 사왔어.
네.
본 똑같다는 얘기지. 제 자랑이 아니라 그래도 마음이 통했다는 거예요. 어떤 거요?
일단 저희가 그 뭐 온라인 판매는 안 하시지만 이제 저와 함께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간간히 라이브 통해서 이제 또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또 판매도 하고 그런 경험을 그래도 우리가 몇 달 동안 해봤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하면서요? 좀 색달랐죠. 이게 또 냉동이 들어가 버리면 오래 놔둬 버리면 수분이 빠져가지고 멸치가 안 짠 멸치로 짜져 버려요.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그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좋은 멸치도 보관을 잘한다고 해도 그 보관이 안 돼요. 근데 이 짜지는 속도가 틀린 게 있어요. 얘는 제일 빨라요.
네.
작으니까. 그만큼 수분이 많이 빠지고 얘는 그나마 덜하죠. 크니까.
우리가 집에서 보관할 때도 멸치 내가 한 박스 샀다.
예.
그러면은 요거를 냉동실 보관하는 게 좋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 박스대로 하지 마시고 지퍼에다가 소분해가지고 냉동실.
네.
예. 그냥 무조건 냉동실.
근데 경매를 이제 아버님이 직접 가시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아버지가.
예.
그러니까 오랜 어떤 노하우를 통해서 보시는 눈이 아무래도 있으시겠죠?
그러죠. 왜냐면은 선도, 맛, 그 여러 가지 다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남들은 모르는 설명할 수는 없는 거지만 나는 딱 보면 아는.
왜냐면 그것도 알죠.
그죠?
왜냐면 조금 어떻게 생기면 그 짜다. 아니 안 짜다. 우리는 딱 그 노하우로 알지. 그래서 꼭 봐서 가르쳐줘서 뭘 어려워요. 그래서
예, 예.
그죠.
우리가 먹어보고 그리고 또한 그 생산자가 어떤 생산자가 잘 만드는가 그것까지 노하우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생산자야.
어디 누구 누구는 잘 만들더라 하면 우리가 금액을 조금 더 세게 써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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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물건을 제가 구입을 할 수 없다니까요. 그 부분과 다.
그 생산자의 성격도 알아야 되고 약간 너희로 있는 사람들은 금도 약간 무게도 약간 더해요.
네. 네.
그런데 좀 까칠한 사람들은 딱 아주 정량을 다 알고 조금 그 부드러운 사람은 조금
아.
그 많이 넣고.
약간 세.
아.
그러면 우리 아, 그 사람은 항상 그러더라. 하나 믿어요.
아, 이야기. 아.
믿으면은 딱 그 사람 거 서로 살라게.
이거는 아무나 돈으로 주고 살 수 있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경험에서 쌓이는 거니까.
아, 이거 돈 갖고 비싼 없어. 못해, 이것은.
아. 근데 아버님 지금 몇 년 동안 하고 계시?
제가 안 그래서 설치 오래 했는데 지금 40 넘는데.
아, 그래, 아빠 40년 하게 내 나이. 아예 40년에 내 나이 이렇게 알리면 안 되니까.
<laughs> 거의 한 40년, 50년 이렇게 가까이 계신 거죠.
아,
네.
<gasps> 이 자리에서 계속 하신 거잖아요.
아, 제일 처음에 여기 아니었어요.
아.
저기 처음에 저 동명동 쪽에서.
아, 하시다가 여기로.
네.
<gasps>
거기서 저를 낳고 이쪽으로 넘어왔죠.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렇죠.
네, 앞으로도 계속 우리 달성유통 이렇게 쭉 계속 또 아버님 고객도 있고, 그죠?
그러죠.
이제 쭉 이제 계속 이렇게 가셔야죠. 그죠?
근데 이제는 왜냐면은 우리 고객들은 나이가 많이 먹어버렸어.
어떻게? 네. 네. 아.
나이가 길게 못해.
너무 슬퍼, 아, 너무 슬프다. 그 얘기 나왔다. 너무 슬퍼, 너무 슬퍼.
<laughs> 아니, 이제 우리 사장님 고객이, 그죠, 그죠?
그렇죠. 이제 여기 고객 그렇게 아들이 이제 그것을 해야 되고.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왜냐하면 그 세대 교체가 늘 돼야 돼요.
그러죠, 그러죠.
이게.
아니, 계속 이어가서 이게 백년 기업으로 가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좋은데, 말씀.
네.
이 목포의 백년 기업. <laughs> 그러면 오늘도 우리 함께해 주신 달성유통 사장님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몇 번 라이브를 진행을 했잖아요. 국내 가공이라는 게 있어요. 거의 이 대왕 오징어 이렇게 다 수입산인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가공을 어디서 했느냐 더 믿을 수 있는 곳에서 하고, 이 맛을 이 오징어도 마찬가지고 국내 가공이랑 이렇게 비교해서 먹어보면 확실히 돈을 더 주고 국내 가공을 사용하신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맛있고 안 짜고. 네. 멸치가 지금 가득 지금 많이 빠진 상태래요. 원래 더 가득 차 있었는데, 그러니까 좋은 멸치를 이렇게 구매해서 보관을 잘 하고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멸치가 작년에 뭐 많이 나올 때 가격이 좀 싸질 수도 있지만 이제 또 올해는 또 어떨지 모르니까. 올해 멸치가 얼마나 나올지 모르니까. 추워.